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아브라함이 그 첩인 하갈과 또 이제 서자인 이스마엘을 이렇게 집에서 내쫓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블레셋의 왕이 이제 아비멜렉이죠. 그래서 이제 그 아브라함이 그 지역에 살게 됐는데 그 평화 화친 조약을 맺으러 그 왕과 군대 장관이 아브라함이 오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지금 함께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여러분 오늘 나의 믿음을 돌아보고 새롭게 결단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사는 사람만이 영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영향력이 있지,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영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십이 절 시작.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아브라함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 지금으로 따지면 국방부 장관이죠. 국방부 장관하고 둘이서 이렇게 대동하고서 아브라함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는 소리가 뭡니까? 아, 내가 보니까 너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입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불신자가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와가지고, 안 믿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와가지고 내가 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늘 함께 계셔. 이게 뭡니까? 굉장한 칭찬이죠.
아멘.
어, 믿음 생활 잘했다는 증거예요. 여러분들 다 그런 소리 듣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안 믿는 사람이 봐도 내가 나는 예수 안 믿지만 아, 너를 보니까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 너랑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사실 믿는 성도들은 그런 말을 들어야 돼요.
아멘.
예, 그런 말 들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예, 십자가 없이 그렇게 안 됩니다. 예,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살면 그런 말 못 들어요. 아유, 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해, 그렇지. 실제로 더하지 않아도, 왜냐하면 안 믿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대해 기대값이 좀 높아요. 하나님 믿는 사람은 자기네들은 안 믿어도 좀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야지. 그래서 똑같이 하면은 더하다는 말을 들어요. 예. 사실 더한 거는 사실, 사실 없어요. 제가 잘 보면 그냥 똑같이 더 나쁘진 않아요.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도 그래도 조금 낫지 더 나쁘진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비슷만 해도 더 나, 더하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좀 달라야 되고, 다르다는 건 뭐예요? 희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희생합니까? 아, 주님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사랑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 사랑 때문에 그것을 내가 실천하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다 보니까 내가 양보해야 되고 희생해야 되고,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근데 십자가의 길을 갈 때 영향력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 믿어서 손해본 거 있나요? 아, 나 예수 믿어서 손해본 거 하나도 없어. 그러면 그거 자랑이 아니에요, 사실. 좀 내가 손해보고 양보하고 한 영혼을 얻기 위해서, 사랑이 더 중요한 거니까, 영혼이 더 중요한 거니까, 내 이익보다. 그게 십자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좀 눈앞에 있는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그것 때문에 한 영혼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하나의 미라로 좀 썩어지는 거잖아요. 그게 십자가죠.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갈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간다는 게 사실은 십자가의 길이에요. 세상의 이익을 따라가도 지금 이 경쟁 사회에서 내가 이길까 말까인데 하나님 말씀 따라가다 보면 내가 손해보는 거 아닌가? 내가 피해보는 거 아닌가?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여, 여기에 진리의 말씀이 있고 생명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아주 숏텀으로 볼 때는 손해보는 것 같지만 롱텀으로 볼 때는 이 말씀 따라가는 게 이익입니다, 여러분.
아멘.
여러분이 더 지혜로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일단 눈앞에 있는 그 이익을 따라가지 않고 말씀을 따라갈 때 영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게 뭡니까? 거룩하다는 뜻은 구별된다는 뜻이에요. 세상의 가치관과 다르게 구별되어 살아가는, 떨어져서 사는 거예요. 떨어져서 산다 그래서 무슨 나는 자연인이다 같이 이렇게 산속에 들어가서 사는 게 그게 거룩한 게 아니죠. 예. 세상 안에 살지만 세상 사람들은 뭐를 따라갑니까? 자기의 이익을 따라가고 자기의 욕망을 따라가면서 살잖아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뭘 따라가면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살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돼요. 그게 구별된 거예요.
아멘.
그게 거룩한 겁니다.
아멘.
그럴 때 영향력이 있지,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교회 다닌다 그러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욕망을 따라가고 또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면 영향력이 없어요. 다른 믿지 않는 사람도 인정을 안 해요. 오늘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인정한 게 뭐예요? 내가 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늘 함께 계시는 것 같아. 그렇게 말한 여러 가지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아브라함이 이 블레셋 지역에 갔을 때 자기 부인 사라를 뭐라 그래요? 내 여동생이다 이렇게 속이잖아요. 뺏길까 봐, 예, 자기가 위험해질까 봐. 예, 그래가지고 아비멜렉이 어, 이 사라가 너무 예쁘니까 자기 부인으로 삼잖아요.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전에. 그런 사건이 있을 때 동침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뭐라 그래요? 예, 그 아브라함은 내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결혼한 여자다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그걸 미루어 짐작해서 이 아비멜렉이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또 뭐예요? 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생각했을까요? 예, 백 세 아들을 낳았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부인은 이 경수가 다 끊겨갖고 나이가 구십 세인데 부인은 구십 세고 아브라함 백 세인데 아들 얻었어요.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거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건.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결정적으로 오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고 한 이유가 뭘까요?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낸 일이에요, 사실은. 왜 그럴까요? 당시에 첩과 자식은요, 재산이에요. 재산, 큰 재산입니다. 더군다나 거기서 후손들이 계속 생기면 그게 다 경제력이고 군사력이고 자산입니다. 근데 그걸 갖다가 하나님 말씀 한마디에 다 내보내는 것을 보면, 우리로 따지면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갖다가 다 버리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거룩한 거잖아요. 구별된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위해서 자기 이익을 포기한 거잖아요. 그걸 보니까 야, 너 정말 하나님 믿는구나. 하나님이 너랑 함께 하시는구나. 너는 세상의 이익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만이 영향력이 있어요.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쓰임받고 축복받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쓰임받고 축복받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어, 믿지 않는 아비멜렉조차도 야, 하나님이 너랑 함께 하시는구나 인정했다. 영향력을 준 거예요. 지난번에 팔월 말에 우리 그 교우들 몇몇 분들과 같이 그 잠실에서 성령한국 청년대회 갔어요. 한 만 오천 명 그 잠실 운동장에 모였는데, 아유, 뭐 대단하더라고요. 아주 은혜롭게 찬양하고, 예, 그리고 이제 여러 목사님들이 이렇게, 예, 메시지를 전하셨는데, 거기 이제 박동찬 목사님 이렇게 설교하셔서 저는 그 예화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뭐냐면 그분이 교회인데 어떤 청년이 취직을 해서 왔더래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한테 이제 새로 취직, 직장 생활을 하니까 새로운 각오를 다지려고 왔겠죠. 그래서 이제 목사님한테 기도도 받고 이렇게 말씀도 한마디 들으려고 하는데, 목사님이 기도해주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어, 너 그 회사 가서도, 어, 세상 따라가지 말고 말씀 따라가서 거룩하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거룩하게 산다는 게 뭐, 세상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 쫓아서 구별되라는 거잖아요. 세상 안에 있지만, 직장 안에 있지만 똑같이 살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대요. 그래서 그 말씀에 이 청년이 순종을 해가지고 목사님이 거룩하게 하나님 말씀 순종하게 살라 그랬으니까, 이제 회사 갔는데, 회식을 갔는데, 예, 그 상사들이, 직장 상사들이 뭐 과장님, 부장님 계신데, 어, 소주를 갖다 이렇게 술을 막 따라주고 뭐 맥주도 따라주고 이렇게 술을 따라주더래요. 그래서, 어, 이 목사님 말씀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 청년이, 아, 저 크리스찬입니다. 술 안 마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그날부터 박해가 시작된 거예요. 아, 이놈 융통성도 없다 그러고 막 그냥 회사에서 그 상사들이 막 아, 음? 괴롭히고 왕따시키고, 예, 어, 거룩하게 살려고 하다가 나름대로 믿음, 자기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쫓아 살아가려다가 이제 어려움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고 심지어는 너무너무 괴롭혀가지고 회사 그만두라는 은근히 그런 식으로 돼서 정말 그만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어요. 완전히 거기서 왕따를 당하고 힘, 막 위에서 상사들이 괴롭히고 그래서 아 그래서 아, 너무너무 힘들고 그래서 어, 이제 목사님을 찾아와서 상담을 한 거예요. 목사님, 제가 목사님 거룩하게 살라 그래서 그렇게 했다가 지금 여기 회사에 그만두게 생겼다고. 그러니까 목사님이 보니까 어, 대단한 거예요. 청년인데 진짜 자기가 말한 걸 그대로 듣고 보니까 기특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했죠. 야, 이 정도 믿음이면 혹시 회사 잘려도 어, 내가 우리 교회에서 신학시켜서 전도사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laughs> 생각, 이 정도 믿음은. 그래서 이제 내가 책임질 테니까 그 얘기는 안 하시고 그 속에 몇 년 얘기는 내가 책임질 테니까 일 년만 딱 다녀. 일 년을 다녀야지 그래도 어디 이력서라도 다녔다고 쓸 수 있지. 일 년도 안 다니면 이력서도 못 쓰니 일 년만 참아. 그래서 그럼 알겠다고 그러고 내가 책임질게. 일 년 뒤에도 해결 안 되면 내가 책임질게. 그래서 이제 전도사로 쓰려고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 목사님. 어, 그런데 이, 이 청년이 그 말씀대로 막 어려움 당하면서 계속 거룩하게 계속 그냥 혼자 이렇게 사는 거예요. 말씀 쫓아가면서 안 섞이고. 아, 그렇게 되는데 이제 일 년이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이제 그만둘 날이 다 된 거죠. 이 청년은 그만두려고 딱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괴롭히는 과장님이 자기를 옥상으로 부르시더래요. 겁도 안 나더래요. 자기는 이제 그만둘 거니까. <laughs> 뭔 소리를 해도 겁, 이제 그만둘 사람이 뭐가 겁이 나겠어요. 어, 옥상으로 올라가는데 갑자기 그 과장님이 하, 내가 잘못했다고 <laughs> 사과를 하더래요. 일 년 동안 괴롭혀놓고 이제 그만두려고 하는 찰나에 아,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서 그 과장님이 그래요. 사실 나도 교회 다녀 그러시더래요. 아, 교회 다니는데 술 따라주고 안 먹는다고 괴롭힌 거예요. 그리고 아무개 차장 같이 괴롭힌 그 사람도 교회 다녀. <laughs> 그래. 다 교회 다니네요. 예. 근데 우리는 교회 다니지만 예수 믿지만 세상에 구별되지 않게 똑같이 살아가는데 내가 나보다 어린 신입이 돌아와가지고 나는 크리스찬이다라고 얘기하고 어? 그리고 나는 뭐 술 안 받겠다고 하니까 화가 났다고 순간적으로. 자기는 자기는 그 못, 그렇게 못 사니까 좀 뭐 시기심도 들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더 괴롭혔다고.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내가 잘못하고 회개하고 이제 잘해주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부터 회사 문화가 이제 술도 안 먹고 끝나면 회식하고 다 집으로 돌아가고 회사가 바뀌었대요. 예. 거룩한 게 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거룩한 게 힘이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힘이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거기에 진짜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쫓아 살아갈 때 영향력이 있고 힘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인생에는 훈련받을 때가 있고 쓰임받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후, 받은 후에도 끊임없이 어려움이 있었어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가, 가라 그랬는데 그때 막 좋은 일이 막 생긴 게 아니에요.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살던 사람들이 토착민들이 있을 거 아니야. 가나안 땅에 막 죽이려고 달려들어서 여기저기 장막을 폈다 또 다시 또, 어, 또 이렇게 짐을 쌌다 하면서 도망 다녀가지고 네게브 사막까지 가고 또 약속의 땅에 도착했는데 뭐가 있었어요? 기근이 있었어요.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얼마나 화나겠어요. 지금 안정된 거 하란에서 다 그거 정리해가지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왔는데 여기에 더 좋은 게 있는 게 아니라 굶어 죽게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예, 이집트로 가죠. 먹을 걸 구하러. 거기서 또 부인 또 여동생이라고 속여가지고 바로에게 뺏긴 일도 있었잖아요. 그런 일도 있었고 또 그 약속 붙들고 갔는데도 계속해서 아, 아이를 못 낳고 그러니까 이제 무슨 생각을 해요? 아이, 어, 그 누구 엘리에셀 종이 있잖아요. 엘리에셀에게 상속을 해야 되나 보다. 이런 생각도 한번 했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결정적으로 하갈이라는 첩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는 또 서자를 낳게 됐잖아요. 그런 오류들을 많이 하고 또 신앙적 추정을 했을 때 우리가 신앙적 추정을 했을 때 이렇게 틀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요, 아주 거시적인 것 큰 말씀을 주세요. 분명하게 주시는데 세부 항목은 잘 안 주세요. 보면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만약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약속을 칠십오 세 아들을 주겠다는 약속을 받고 백 세 때 얻으니까 이십오 년 뒤잖아요. 아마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자식을 약속의 자녀를 주겠다 그럴 때 이십오 년 주, 이십오 년째 줄게, 백 살 때 줄게. 그럼 얼마나 편하겠어요. 아, 좀 그렇게 친절하게 얘기를 하시지 너무 거칠게 얘기를 하세요. 그냥 막연하게 그냥 너무 그냥 탁 주신단 말이죠. 아, 저도 개인적으로 하나님 음성 들을 때 그런 적이 많았어요. 이 구체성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 그냥 큰 것만 딱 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 해봤어요. 아, 좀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어떤 방법으로 주신다 그까지 얘기를 하시지. 왜 총론만 주시고 이 세부 항목 강론 안 주시나. 세부 항목까지 주시지. 이 큰 것만 주세요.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좀 세부 항목을 주시지. 몇 월 며칠 날 이 약속을 이루어줄게. 어떻게 이루어줄게 하시지. 근데 제가 가만히 기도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아, 그 생각도 성령께서 저한테 깨우쳐 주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건 왜 그럴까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제 아이디어를 주신 게, 야, 너 그렇게 하면 기도 너 안 할 거야. <laughs> 왜냐하면 왜 기도 안 합니까? 몇 월 며칠 날 하면은 그동안에 내 맘대로 산다가 어우 날짜 한 달 남았네. 한 달 정도는 또 기도해야죠. 그러니까 간절한 기도가 없습니다.
여러분, 상한 심령으로 나오는 것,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가장 행복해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게 하는 방법 단순해요. 간절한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기도로 나아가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 기뻐. 하나님 뭐 여러분이 대단한 거에서 기뻐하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로 간절히 나아가서 하나님 행복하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안 주니까 궁금하고 답답하고 이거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그 약속, 약속은 있긴 있는데 어, 세부 항목이 없으니까 그냥 마음이 갈라지잖아요. 기다리다 보면 막, 막 절망할 때도 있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항목을 안 주세요. 또 한 가지는 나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키는 그릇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구체적인 것을 안 줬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더 단단하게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딱 보이는 거는 믿음이 필요도 없어요. 그건 사실 지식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하나님만 보고 믿는 거예요. 하나님만 보고. 언제 어떻게 해주겠다 무슨 계약서가 안 써져. 하나님 말씀을 그냥 믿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자체를 아버님이라고, 아버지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먼저 연단을 주세요. 믿음의 그릇으로 만드세요. 큰 것, 큰 약속만 주시고, 그런 다음에 축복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아비멜렉이, 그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이 화친 조약을 맺자고 한 거는 이미 아비멜, 그 아브라함이 많은 연단을 쌓아서 그 지위가 상당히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 왕이 와가지고 더군다나 국방부 장관까지 와가지고 뭐 이렇게 화친 조약하자는 거는 아브라함이 벌써 그 레벨이 하나님이 많이 올려주신 거예요. 더군다나 뭐라 그래요? 막 왕도 꾸짖잖아요. 너 그때 우리 우물 니네 어? 부하들이 뭐 이렇게 뺏어갔어. 그런 것도 꾸짖고, 그 다음에 무슨 계약을 맺습니까? 이제 앞으로 서로 침해하지 않겠다는 음, 조약을 맺고, 암양 일곱 마리, 일곱이라는 거는 완전수예요. 완전한 계약으로 이제 체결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약이 될 때 이 계약한 그 우물 이름이 뭡니까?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일곱 우물이라는 뜻이에요. 완전한 맹세를 우리 여기서 맺자라고 맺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아브라함은 이 지역에서 쫓겨다닌 사람인데 올려준 거예요. 이제 연단을 통해서 믿음의 그릇이 커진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루를 우리나라 사람들을 얘기할 때 뭐라 그래요? 뭐가 먼저 낮과 밤에서 낮이 있고 밤이 끝나면 하루가 이제 자정이 되면 이제 하루가 끝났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낮을 먼저 얘기하잖아요. 근데 히브리 사람은 하루의 개념이 틀려요. 언제부터 하루가 시작되면요, 해가 질 때, 밤, 밤 될 때 있죠? 그때가 시작이에요. 음, 껌껌해질 때. 우리 뭐 저녁 여섯 시쯤 되, 되면은 그때 하루가 시작된다고 이 히브리 사람들. 밤이 있고 그 다음에 낮, 낮이 지나면 하루가 지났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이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사용하실 때 먼저 축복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아니에요. 먼저 밤이 있어요. 고난이 있어요. 어려움들이 있어요. 연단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연단을 주세요. 먼저 고난을 주세요. 밤이 먼저 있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우리를 사용하실 낮이 반드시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예전에 제가 막 좀 힘든 일 있고 어려운 일 있고 그럴 때 그 좀 나이가 드신 신방전도사님 저를 위로하시는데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이렇게 연단할 때가 있으면 목사님 반드시 쓰실 때가 있다. 그 얘기를 하는데 그때는 사실 그 말이 그냥 아예 그냥 위로하시느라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 말이 뭐예요? 연단할 때가 있고 연단을 먼저 주신 다음에 밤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낮이 있습니다. 그 연단의 때에 우리가 하나님 잘 기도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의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낮을 주시고 반드시 쓰임 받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연단하실 때가 있고 축복하시고 사용하실 때가 있어요.
아멘.
연단이 먼저 있습니다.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순서가 바뀌면 큰일 납니다. 왜 큰일 나는지 아세요? 여러분 연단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지 않고 만약에 축복을 먼저 주, 주잖아요. 축복이 아니에요. 그건 저주입니다. 예. 믿음의 그릇이 준비가 안 되고 연단을 통해서 믿음의 그릇이 준비가 안 되는데 여러분 축복하시잖아요. 여러분 저주예요. 왜 저주인지 아세요? 여러분 믿음의 그릇이 준비가 안 되는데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고 무슨 좋은 위치를 주시고 그러면요, 교만해져요. 하나님께 영광 안 돌려요. 자기가 잘난 줄 알아요. 그리고 죄 짓게 되고요. 또 사치스러워지고요. 어, 망하는 거예요. 그 축복 때문에. 예. 여러분 그릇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위에서 이 금덩어리를 우리한테 던져주려고 그러는데 그릇으로 받아 그러는데 내 그릇이 유리 그릇이에요. 그럼 금덩어리 이렇게 받아주면 유리 그릇이면 어떻게 돼요? 유리도 깨지고 그릇도 깨지고 금도 놓치는 거예요. 근데 먼저 뭘 하셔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그릇이 아주 그냥 쇠 그릇같이 연단이 돼, 돼 있어야지, 내 그릇을 먼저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하나님이 던져주셔야지 여기서 금도 받고 내 그릇도 보존할 수 있는 것이죠. 순서가 그렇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밤을 주십니다. 연단을 주십니다. 연단을 주실 때 여러분 기뻐하세요. 그 연단이 이제 인내를 이루고 인내가 소망을 이룬다 그랬잖아요. 그 말씀이 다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고난과 연단을 우리에게 주신 다음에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의 그릇이 준비가 되면 준비를 하나님 시키신 다음에 우리를 사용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이 정립되어야 됩니다. 우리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삼십삼 절 시작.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아멘. 이 에셀나무라는 것은요, 이 광야에서 잘 자라는 상록수예요. 그러니까 늘 푸른 나무예요. 여러분, 광야에 그냥 모래만 있고 누런데 거기에 파란 잎이, 초록색 잎이 돋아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 에셀나무라는 뜻이요, 영원하다는 그 의미가 거기 가, 갖고 있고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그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래서, 이름을 불렀다는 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했다는 의미입니다. 어, 에셀나무도 상록수도 영원한 걸 의미, 항상 푸른 나무니까 영원성을 의미하는 거고, 또 영원하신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은 삼 단계로 지금 우리 성경에 보면, 처음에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은 축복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다 복을 보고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미끼가 복인 것 같아요. 그게 복을 가지고 이렇게 어떤 기복적인 요소를 가지고, 제가 얘기했죠. 어떤 분은 예수 안 믿는데 그 아이를 못 가져서 그냥 뭐 여기저기 가다가 그냥 누가 교회 가서 기도해봐 그럼 아이 낳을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그냥 기복적인 요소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교회 나와도 좋습니다. 어, 그런 식으로 시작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다 보면 점점 하나님이 우리를 바꿔나가세요. 처음에 시작은 기복적인 걸로 시작했지만 나중에 그 복음이 점점 믿음이 성장하고 바뀌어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바꿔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은 축복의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이 시작했어요. 복의 근원이 되라. 그래서 시작했다가 그 다음에 바뀐 하나님 두 번째 단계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한 게 없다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발전해 나가. 복 주시는 하나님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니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엘샤다이입니다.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믿어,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하나님은 의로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뭐 대단한 일에서 하나님이 아, 너 의롭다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기세요.
아멘.
기도할 때도 믿고 기도하세요.
아멘.
그 믿음을 의라고 여기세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다 하나님께서 해주실 줄 믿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다 불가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믿, 전능하신 하나님 믿었고요. 마지막 단계, 어떤 하나님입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믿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삼십삼 절에 뭐라 그랬어요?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아멘.
이게 신앙의 초급, 중급, 고급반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복 주시는 하나님은 신앙의 초급반이고요. 아니, 초급반이라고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 다 필요한 거예요. 다 그 과정 거쳐서 고급반 가는 겁니다. 축복하신 하나님 초급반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신앙의 중급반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 신앙의 고급반입니다. 왜 고급반인지 아세요? 이 세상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요, 이 세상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신앙이에요. 그때는. 영원한 거 믿는 사람이 뭐 여기서 조금 내 뜻대로 되고 안 되고 이거에 그냥 슬퍼하고 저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에요. 이제는 뭘 바라보는 거야? 영원하신 하나님. 천국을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이제는 여기서 조금 잘 되고 못 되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갔지만 그가 이제는 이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 문제가 아니라 하늘의 도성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영원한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때 우리가 영향력이 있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우리가 훈련받고 쓰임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여러분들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으로써 이 세상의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진리라는 게 뭐예요? 영원하지 않은 건 진리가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조금 잘 되고 못 되는 거는 또 다 금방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영원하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써 우리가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또 여러분만 누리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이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파하기 위해서 사명으로 해서 여러분 부르셨습니다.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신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다.